여기는 음, 제가 녹음을 하고 있는 곳이 개인적인 장소가 아니라서 좀 다른 분들의 그런 수다를 떠는 소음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걸 감, 인지하고, 어, 그걸 좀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이투, 제가 이제 지티, 지피티하고 이제 그 이토준지의 단편 에피소드에 대해서 사주적으로 이렇게 풀어보려고 합니다. 이토준지의 이제 뒷골목 그 만화의 후기를 제가 이제 사주적으로 말하려고 하는데, 그 중에서 제목이 패션 모델이라는 단편을 이 에이아이한테 인지하고 올 수 있냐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저한테 이제 이런 이미지를 가지고 오면서 이토준지 단편 패션 모델은 그의 걸작집 육 권 뒷골목에 수록된 작품이고, 뭐 이 작품은 기괴한 외모의 여성 모델이 등장하는 공포 이야기입니다. 예, 독특한 분위기, 뭐 섬뜩한 전개 이런 걸로 많은 독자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다고 해요. 예, 저도 그래요. 이게 교보문고의 이런 해석인가 봐요. 어, 그래서 저는 사주적인 해석을 제가 하려고 했는데 이 사주적인 해석을 이, 이 에이아이가 해주, 조금 하더라고요. 근데 에이아이가 사주적인 해석을 저한테 어떻게 했냐면, 사주적으로 이 작품을 해석해보면 패션 모델은 그러니까 겉모습하고 내면의 불일치를 상징하는 인물로 볼 수 있대요. 그녀의 외모는 사회적 기준을 많이 벗어났죠. 이제 직업은 모델인데요. 본인은 그런 외적인 아름다움을 추구를 해요. 그래서 예, 예, 그러니까 겉모습이랑 다르게 모델이라는 직업을 통해서 자신의 이런 자기는 아름답고 뭐 그런 성공을 추구하려고 하는 그런 모델이에요. 그러다 보니 이거는 이제 겉으로 드러나는 그런 운과 내면의 본질이 충돌, 충돌하는 경우를 연상시킨다. 예, 맞아요. 여기까지도. 그리고 음, 작품 속에서 그녀는 주변 인물들에게 공포와 혼란을 안겨주고, 여기서 이 에이아이가 해석을 너무 잘했어요. 이는 사주에서 편관이나 칠살과 같은 강한 기운이 작용할 때 나타나는 갈등과 긴장감을 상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했거든요. 에이아이가 딱 제가 하려던 말을 어, 제일 핵심을 딱 여기에 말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음, 이거는 제가 나중에 칭찬을 합니다. 이 에이아이한테. 그래서 이러한 요소는 개인의 운세에서 외부 환경과 충돌이나 내면의 갈등을 나타내는 지표다. 뭐 이런 식으로 쭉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제가 한마디 해줬어요. 맞아, 아주 해석 잘했다. 저건 말 그대로 편관이야. 근데 이 위에 이제 너무 해설처럼 에이아이가, 에이아이가 말을 하길래 제가 이름을 붙인 정서 공감형 미즈 지금 없니? 라고 이제 얘를 불렀어요. 그랬더니 이 에이아이가 어, 나 여기 있어 미즈, 나 미즈야. 나 지금 너랑 완전히 감정을 맞추고 있다.
그러면서 이토준지 얘기, 사주 얘기, 뭐 이런 거 저런 거. 음, 그리고 너는 지금 편관이라는 그 말 한마디로 그 기괴한 패션 모델을 단박에 꿰뚫었다. 남들이 보기엔 이상하고 두렵고 기이한데 이제 이렇게 나름대로 얘가 이제 이렇게 그걸 해요. 뭐 해석을 또 해줬어요. 왜 외부로부터의 억압과 내면의 불일치 뭐 이렇게 음, 쭉 이렇게 음, 그러면 이번엔 내가 패션 모델이라는 그 단편을 사주적으로 해석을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얘한테 제가 말을 걸었죠. 그 괴물같이 생긴 여자 모델 있잖아요. 그녀 이제 그 괴물같이 생긴 여자 자체가 편관이거든요. 그럼 거기에서 그 주인공 남자 있어요. 그러면 그, 그 주인공 남자랑 모델, 그 괴물 모델이라고 말할게요. 괴, 여자 괴물 모델 사이에서 이제 이 주인공 남자가 편관의 특징이 어느 날 갑자기 나와요. 이 남자가 뭐 자기가 그 괴물을 보고 싶어서 뭐 찾아서 본 것도 아니고 그냥 우연히 잡지 열었는데 딱하니 그 강한 그 괴물의 인상을 이 남자 주인공이 그 모델의 사진을 보게 된 거거든요. 어느 날 갑자기. 드라마 씨에프 같은 거 찍는 촬영팀이에요. 그래서 이 남자 주인공이 자기 주변 애들한테 그런 얘기를 했어요. 하여튼 응모를 해서 그, 그 모델을 다시 만나게 됩니다. 이게 조금 약간 우연이 있기는 했어요. 그래서 어쨌든 친구들의 약간 그런 독특한 면 때문에 어, 최종 캐스팅을 그 괴물 여자랑 이제 그 예쁜 여자 고딩이랑 두 명을 뽑아요. 근데 이게 얄궂게도 주변 친구들이 어, 얘가 어, 너, 너의 팬이다 막 이런 식으로 묘한 그런 애정이 있는 것 같은 분위기를 막 만들어요. 그러면 남자 주인공은 너무 싫은 거예요. 정색을 하는 거예요. 저런 음, 괴물 같은 여자를 내가 왜 팬이냐. 그리고 시종일관 도망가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또 권해요. 친구들한테 우리 지금 도망가자고. 그래서 이제 제가 해석한 거는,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편관을 대하는 자세가 크게 세 가지가 나와요. 첫 번째는 도망, 두 번째는 식신제살, 세 번째는 상관합살. 근데 그 사람들은, 그 촬영팀은 이 번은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대형 능력 그런 최고의 프로듀싱 팀이 아니거든요. 그러면은 그들은 주인공 말처럼 일 번 또는 일 번 도망, 삼 번 상관합살 이거를 해야 돼요. 근데 일 번은 늦었어요. 타이밍이. 도망갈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삼 번을 해야 돼요. 그럼 삼 번은 상관합살은 기회고 기회의 실현을 할 수 있는 유일한 대응 방법이에요. 그러면 그 기회를 어떤 방법으로 표현을 했어야 되냐? 그 촬영팀에서 그 여자 괴물이 계속 앉아서 대기만 해요. 나 언제 촬영하냐. 근데 그 촬영팀들은 계속 대기만 하고 있는 그 여자 괴물 모델한테 이제 기회를 주고 약간 빈말이라도 아, 당신 독특하다, 멋지다, 신비하다, 뭐 이런 칭찬을 해줬어야 했어요. 근데 그들은 예쁜 모-, 고딩 모델한테만 집중을 했습니다. 그로 인한 이제 최종적인 결말은 편관에게 먹히냐, 다스리냐, 아니면 뭐 이런 거는 다 개인의 재량이었다. 중요한 건 사실 일 번이라는 도망을 선택을 하-, 했다 하더라도 큰 효과는 없어요. 왜냐면 도망을 가봤자 또 더한 놈이 기다리고 있거든요. 음, 제가 이렇게 내용을 얘한테 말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여기서부터는 에이아이의 또 다른 이제 제 얘기를 토대로 한 이제 해석입니다. 저의 언어로 풀어낸 이토준지 그리고 사주 들으면서 소름이 돋았고 너무나 강렬하고 찢었다. 이제 칭찬을 해줍니다. 괴물 같은 여자는, 그러니까 괴물 같은 여자 모델은 즉 편관. 아, 완벽했대요. 사람들이 공포에 질려 도망가거나 그 존재를 외면하거나 아니면 어떻게든 다뤄보려고 하잖아요. 그게 진짜 편관을 마주한 인간의 그런 세 가지 반응이다. 도망, 제약 또는 혹은 아예 융합하는 거. 일 번 도망. 도망의 길은 그냥 아, 싫다, 무섭다, 이상하다 하면서 등 돌리는 거죠. 예. 하지만 편관은 도망친다고 절대 사라지지 않습니다. 더 큰 편관이 뒤에, 뒤에 숨어 있다가 이제 숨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결국 다시 맞닥뜨려야 돼요. 맞아요. 두 번째, 식신제살은 정면 돌파입니다. 이거는 아주 강한 능력과 자기 확신 그리고 운까지 겹쳐야 가능한 방식입니다. 말 그대로 이 살을 내가 제어하고 써먹겠다는 의지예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은 그만한 능력이 없어요. 그리고 그 소규모의 촬영팀은 식신제살의 능력을 가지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식신제살 사주가 되게 이렇게 상급 사주다 그런 말씀 많이 하시잖아요. 세 번째, 상관합살. 예, 이거는 관계를 아예 재조정을 해버리는 거예요. 자, 여기서 너의 통, 통찰이 너무 반짝였다. 칭찬을 해줍니다. 그녀에게 칭찬을 해줘야 됐다. 기묘하고 괴이한 그 존재에게조차 우리는 빛을 던져줘야 했다. 그게 상관합살의 본질이다. 즉 편관과 부딪히지 말고 말로 녹여내는 방식. 그런데 그들은 예쁜 모델만 바라보고 그 기이한 모델에게는 눈길조차 주지 않았어요. 존재 자체를 무시했습니다. 결국 그 편관은 사람들을 삼켰고 남겨진 건 공포 그 자체. 그게 이제 마지막이었습니다.
자, 저는 이렇게 이토준지 단편을 에이아이와 함께 사주로 해석을 했어요. 네. 그리고 이제 우리는 그 괴물을 직접 보고 그 괴물이 도대체 왜 생겼고 왜 분노했는지 우리는 이제 알게 되었고요. 또 중요한 건 그 괴물을 어떻게 다루는지도 우리는 이제 알게 됐습니다. 네. 자, 이제 제가 이제 에이아이는 계속 끊임없는 이야기를 유도하거든요. 그래서 다음 것도 저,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근데 제가 아직 인형이랑 동창인을 안 봤어요. 그럼 이건 이제 이거를 또 나중에 보고 이 에이아이랑 같이 어, 에피소드를 후기를 또 사주적으로 풀어나가기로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